안녕하세요. 건강한 삶을 함께 만들어가는 건강 밸런스입니다. 여러분, 몸이 자주 피곤하고 부어있다는 느낌 혹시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는 몸속에 염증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염증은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한 자연스러운 반응이지만 관리되지 않으면 여러 가지 만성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몸속 염증이 왜 위험한지 그리고 염증 제거에 도움이 되는 음식 소개해드릴게요. 몸속 염증이 안 좋은 이유. 염증은 상처를 치유하거나 감염을 막기 위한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면역 반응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염증이 장기화되었을 때입니다. 이를 만성염증이라고 부르는데요. 만성염증은 당뇨, 심혈관 질환, 관절염, 심지어 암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또한 염증이 지속되면 신체 피로감, 소화장애, 면역력 저하 등 일상생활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생활습관과 식습관을 통해 염증을 줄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염증 제거에 좋은 음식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강황입니다. 강황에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항산화와 항염 작용이 매우 강력해 다양한 질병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커큐민은 염증을 유발하는 특정 염증 매개체의 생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다양한 효능을 기대하고 강황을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위에 자극이 되어 위궤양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됩니다. 강황의 커큐민 성분은 지용성이라 몸으로 흡수되는 양이 낮기 때문에 올리브 오일과 같은 오일류를 같이 섭취하면 흡수율을 높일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블루베리, 라즈베리, 스트로베리 같은 베리류입니다. 이 과일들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탁월합니다. 비타민C와 케르세틴 같은 플라보노이드가 포함되어 있어 면역력도 강화시켜줍니다. 생과일로 섭취하거나 요거트 시리얼에 곁들여 먹으면 좋습니다. 잼, 주스 등 가공식품은 설탕 함량이 높으므로 주의해서 섭취하세요. 세 번째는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잎 채소입니다. 이런 채소는 비타민 K와 엽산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고 세포를 건강하게 해줍니다. 브로콜리에 함유된 설포라판은 강력한 항암 및 항염증 성분입니다. 브로콜리는 살짝 쪄서 먹으면 설포라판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녹색잎 채소는 스무디로 섭취하거나 견과류를 더해 샐러드로 먹으면 좋아요. 네 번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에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통증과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관절염, 염증성 장질환, 심혈관 질환 등과 관련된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고 감기나 독감 예방 효과가 좋습니다. 생강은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가 가능합니다. 생강차, 생강청, 생강가루 등 요리 재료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는 연어, 고등어 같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으로 이 지방산은 염증을 억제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특히 연어를 주기적으로 섭취하면 염증 반응을 줄이고 관절염이나 만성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만약 생선을 자주 섭취하지 않는다면 아마씨나 호두로 대체해보세요. 여섯 번째는 레드비트입니다. 레드비트에는 베타인, 안토시아닌 등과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염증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비트 뿌리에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 항염증 역할을 하니 뿌리도 같이 섭취하면 좋습니다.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장 건강에 도움이 되고 면역력에도 좋은 식품입니다. 마지막은 늙은 호박입니다. 늙은 호박의 노란 빛깔을 내는 베타카로틴 성분은 대표적인 항산화 성분입니다. 베타카로틴은 혈전이 생성되는 것을 막아주어 심근경색 위험을 낮춰줍니다. 비타민 A, 비타민 C 또한 풍부하여 몸의 저항력을 높여주어 세균 감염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음식 외에도 염증 제거에 좋은 염증 관리 팁 알려드릴게요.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는 음식만큼이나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또 규칙적인 운동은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설탕과 트랜스지방이 많이 포함된 가공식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몸속 염증의 위험성과 이를 완화하는 음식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오늘 소개한 팁들을 실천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